구실이야기 백팔십구 회입니다. 세무사의 길 중 근무세무사로서 마지막 영상입니다. 처음 밝히는데 이천십육 년 오십삼 회 세무사에 합격하여 수습을 받은 직후 이천십칠 년 유월 지금 사무실에 입사하여 만 팔 년을 근무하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금요일 퇴사합니다. 어느덧 구 년차 세무사가 됐고 흔하지 않은 세무사가 되기 위해 노력한 시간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당시 사정이 있어서 요즘에 비하면 꽤 늦은 유월 중순이 지나 근무세무사 채용 시장이 마감될 때쯤 어렵게 접한 면접 기회에서 바로 채용됐습니다. 어떤 집단에 속하든 나는 가장 밑바닥이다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터라 한없이 부족한 나를 채용해준 대표님께 감사했고, 똑똑하진 않지만 그저 투박하게 성실한 나를 믿어줘서 또 감사합니다. 입사했을 때부터 선배 세무사 없이 홀로 깊게 법률 판단과 고민을 하면서 상속세를 백삼십 건 이상 경험하면서 세무사로서 아주 크게 성장할 수 있어 보람을 느낍니다. 저년차 땐 업무를 익히는 것이 삶의 일 순위였기에 정신이 고단하여 퇴근 후 집에만 가면 드러눕기 바빴고 연애를 하면서도 짝꿍보다는 일이 우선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세무사 사무실의 한계일까요? 사실 이는 화두를 던진 게 아니라 그냥 혼자 내린 결론입니다. 세무사 사무실이 한계다 라고요. 여기선 고년차가 될수록 같은 업무라도 고난이도 업무를 하는 게 아니라 늘 같은 패턴의 업무를 하게 됩니다. 최근 썼던 게시판 글에 팔 년 차면 임원급이었겠다고 하셨는데 이번 오월에도 수습세무사들 하는 일 하다가 나왔습니다. 엠비티아이 대문자 F인 세무사가 상속세에 관심이 많은 것은 피상속인의 과거 십 년 인생을 그 가족들과 함께 돌이켜본다는 데서 저마다 사연이 다르니 같은 세목의 상속세라도 아주 다양한 색을 나타내서 관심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거기까지. 저마다 색이 다르다는 정도를 느끼기만 할 정도로. 고객들은 돌아가신 분의 가족으로서 어쩌면 생애 처음 겪고 앞으로도 겪지 않을 세금 신고를 진행하면서 아주 혹시나 도움이 될까 여러 이야기를 들어놓고 싶어 하시지만 제 성격상 같이 공감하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은데 근무세무사로서 한계가 큰 장벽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고년차가 될수록 그에 걸맞는 업무를 익히는 것이 사라지고 사람은 통상 배워야 한다는 끊임없는 자기 발전을 추구하기 마련이니까 이런 측면에서 허기지다 보니까 급기야 다소 추상적인 무언가를 쫓기 시작합니다. 사춘기처럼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슷한 연차의 세무사들보다 높은 급여였지만 돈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고 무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일보다는 연애를, 결혼 후에는 짝꿍을 우선하고 점심시간도 대충 때우고 빨리 사무실 들어가서 일을 처리하기 바빴었는데 결국 망가지는 건 어깨, 위산분비, 대장의 용종 등 건강임을 깨닫고 건강을 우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현 상태의 내 자신을 정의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최근 일 년 사이 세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될까? 어떻게 하면 후배들에게 좋은 선배가 될까? 어떻게 하면 고객들에게 좋은 세무사가 될까? 매년 오월이 끝난 후 새로운 연봉 계약엔 직전보다 높아진 급여를 뿌듯하게 느끼면서 마치 나의 가치가 상승한 것처럼 여겨왔습니다. 주변을 둘러볼 생각도 못한 채. 그러나 나의 주변, 당장 매년 스쳐 지나가는 회사의 후배들에 대한 처우를 보고 있자니 참담함을 느낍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선배가 될까? 라는 자기 반성이 섞인 고민을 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집단에 속한 선배인 이상 나는 똑같이 나쁜 선배일 수밖에 없겠다는 자괴감이 듭니다. 나는 결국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혼자 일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면, 좋은 선배가 되려면, 좋은 세무사가 되려면, 그리고 무엇보다 내 짝꿍과 가족, 건강을 지키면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지 않으려면 세무사로서 개업을 해야겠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잘하던 것을 잘하자, 잘하던 것이란 꾸준히 해서 익숙한 업무, 그리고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 이런 것들. 그냥 내가 세무사로서 지내오며 잘하던 것, 어려서부터 잘한다고 들어온 행동, 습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앞으로 더 잘하자. 잘하던 것을 잘하기 위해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이 글 초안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초에 작성해서 수정을 거쳐 이제 올라갑니다. 근무세무사로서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구실 이야기는 계속 들려드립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는 만큼 다음 영상에서는 새롭게 출발하고자 합니다. 다소 거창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 막이 끝나고 새로운 이 막을 여는 것이니 중요합니다. 이 영상 속 핵심 가치를 평생 새기고 흐트러지지 않으려고 거창하지만 공개하여 남기는 겁니다. 채널명 구실 이야기의 일 막 부제는 근무세무사의 세금 공감이었다면 이 막은 고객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고객에게 들려주는 공간쯤 되려나요? 근속연수가 짧은 세무법인 시장에서 흔하지 않은 세무사가 되려는 꿈과 노력에 큰 도움을 주신 이 회사에 여전히 감사합니다. 송세무사의 구실 이야기, 더 나은 이야기를 펼칠 테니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